네, 반갑습니다. 박차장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일에 참가하는 백양, 백양산 숲길, 예, 육 킬로미터, 육 킬로미터 건강 마라톤, 가족 마라톤 참가를 앞두고, 예, 아이고, 아들하고 첫 러닝 나왔습니다. 이제 이백 미터 뛰었는데 벌써 선수가 지금 디엘에프 위기에 온 것 같고요. 예, 그래도 얘만 완주하면 <laughs> 저희 가족 다 완주할 것 같아서 무리하지 않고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할 수 있다. 허리 펴고 파이팅! 저 일 킬로미터 페이스는 구 분 삼십 초. 저보다 훨씬 낫습니다. 예, 그래도 선수 보호 차원에서 자체 씨피를 운영해서 음료 한잔 먹였고요. 예, 걸어갈까 이제? 제가 첫 대회 준비하면서 뚱뚱해가지고 다리 절면서 십 킬로미터 한 백 분 뛰었다고 생각하면은, 물론 대회 때는 그렇게 안 했지만은 첫 연습할 때 저보다 나은 것 같네요. 어, 일단은 뭐 컷오프나 그런 게 없는 대회지만은 어, 육 킬로미터 완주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또 간다. 자, 할 수 있다. 머리 들고. 그래, 뭐든 하면 되는 거야. 어. 빨리 아들이 커서 어, 축구팀에 스카우트 돼가지고 저를 빠른 은퇴를 좀 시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진심입니다. 화이팅! 어, 안 찍혔다. <laughs> 금방 가니까 안 찍혔어. 어, 뭐야, 짜증내는 거야?
아니,
짜증내는 것 같은데? 힘들어서? 자, 똑바로 뛰자. 이 킬로미터 최고. 음료수 마시고, 쉬고. 어, 속도 좋아, 지금. 페이스 좋아. 팔, 팔 분 오십 초. 나쁘지 않아. 서면 안 되지. 예.
이거 걸어다니는 거.
걸으면 안 돼.
아니,
걸으면 진짜 좀만, 좀, 좀만 뛰, 좀만 뛰.
응.
다 했다, 다 했다. 자, 삼백 미터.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어, 짜증나는 거니, 지금?
아니, 사, 사고 삼백 미터는 좀 아니죠.
아니, 이제 이백 미터 남았어. <laughs> 짜증나는 거야, 지금?
어?
뛰어, 뛰어, 뛰어. 뛰어.
아니, 아니, 내가 저가,
이런 기분이군요. 예. 이 킬로미터!
아니, 잠시만.
자, 페이스 구 분 이십칠 초 칠구. 오르막길 잘했어. 약간 오르막길인데, 아, 약간 까자 먹고 갈까, 그러면? 자, 잠시 쉬었다가 선수 보호 차원에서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은 놔두고 혼자 뛰고 싶지만은 그럼 와이프한테 혼나겠죠? 예, 등짝 스매싱. 예. 자, 쉬었다 가자. 네, 이 킬로미터 뛰고 현재 씨피 보급하고 있습니다. 자, 아빠 먹어?
아야, 아빠.
아빠 이거 감자튀김 말이야?
음, 구운 감자 같은데? 아, 감자튀김 같은 그런 거네. 어, 과자가. 이게 구운 감자고.
그럼 이거는? 아, 이거 그거구나.
최대한 탄수화물 위주로, 예, 과자를. 물론 튀긴 것도 있지만은. 음. 이 킬로미터를 뛰어본 결과, 음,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한 삼 킬로미터까지는 채찍질해서 갈 수 있다. 사 킬로미터까지는 걸어갈 수 있다. 남은 이 킬로미터는 왠지 저랑 와이프랑 교대로 아들을 들고 가야 되지 않나. 여보 보고 있니? 음, 그럴 것 같다.
아니? 안 보고 있네.
카메라 돌리고 탁. 음, 아무 일 없었습니다. 음,
아야 있었어.
없었어. 네, 다시 씨피 보급 끝나고 약간의 오르막길, 예, 경사를 올라가고 있습니다. 현재 페이스는 십 분 삼십 초 막 시작해서 느린 편이지만은 그래도 오르막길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가자. 자, 오늘 코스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고추?
아, 고추, <laughs> 고추가 아니고, 자, 다운힐이 드디어 보입니다. 이거 내리막길이거든? 뛰기 편할 거야. 하, 채널 날리려고 이게.
롤러코스터가 뭐야?
아, 그 정도는 아니다. 자, 다운힐 가자. 네, 삼 킬로미터 지점 통과했고요. 현재 페이스는 십 분, 예, 사십육 초. 나쁘지 않습니다. 예. 중간중간 투덜거리긴 하지만은 포기하지 않고 뛰고 있습니다. 할 수 있지?
아,
아, 그래. 자, 경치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 그렇지? 예. 그렇지. 벤치까지 쭉 가.
여기?
어, 가. 앉고 싶은데 앉아.
아,
잘했어. 이제 일단은 약속한 삼 킬로미터 도착했으니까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두 번째 씨피에서 네, 자유를 만끽하고 계십니다. 일 킬로미터마다 씨피가 있으면 얼마나 좋아.
여기 개구리 집인가?
어, 개구리도 있지만은 들어갈 수는 없어.
개구리 집.
자, 이제 장대 그만 부리고 이제 사 킬로미터 뛰어볼까? 어? 왜 대답이 없지? 저기 선수?
개구리 집이다.
개구리 십이라고? 말, 말 돌리지 말고.
아니야?
<laughs> 어, 야, 이게 봐봐. 잉어다. 비단잉어 밑에 있네. 지나간다.
아, 개구리인 줄 알았네.
이제 가자. 조심.
에? 왜? 말해.
엄마 가기 가까워서 어떻게 갈 거야?
갔다 걸어가야지, 집에. 안 뛰고 걸어서. 천천히 걸어서. 그럼 되겠지? 그래. 잘 뛰네. 자, 이제 오십 미터만 더 뛰면, 사십 미터 더 뛰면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길이 너무 좋네. 자, 쭉 가. 앞에 뛰어. 서지 말고 가. 어디 수저 뿌려. 뛰어. 이십 미터 남다, 이십 미터. 잘한다. 사 킬로미터 완주. 예, 사 킬로미터 구 분 삼십칠 초 공육. 예, 나쁘지 않습니다. 완주 집에 가, 걸어가야지. 자, 사 킬로미터 완주 기념으로 마지막 씨피인 엄마 편의점 왔습니다. 자, 마음껏 쓸어라. 돈은 엄마가 낼 거다. 실례합니다. 카운터 비었네. 예, 돈은 엄마가 내실 거니까 마음껏 쓰세요. 예. 자, 골라봐. 사 킬로미터 완주. 음, 뭐 중간중간 쉬었지만, 아, 그래도, 어, 약속대로, 어, 씨피에서 마음껏 먹을 자격은 있다. 뭐 골라봐. 네, 최종 씨피에서 아드님, 예, 다리 마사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충분히 마사지 받을 자격이 있다 생각하고요. 예, 이 정도라면은, 어, 오월 이십오일 날 있는 백양산 가족 마라톤, 예, 육 킬로미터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우, 메달 받겠는데? 오, 장난 아닌데. 일단 그날 대회는 가족으로 단체 신청했고요. 예. 그래서 혹시나 대회 안 나갈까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펌프를 넣어놨으니까 나갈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했으니까 제로 콜라 하나. 아이고, 이거 뛰었다고 그 초콜릿 흡입하는 거야? 어.
아, 이거 일반 맞아?
크런키네. 아빠는 초콜릿 안 먹어서. 금방 먹었는데 맛있는데 어떻게 알아? 응. 맛있어? 맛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남은 거리는 집까지 다 먹고 걸어서 가는 걸로, 뛰지 않고. 뭐 그 정도 할 수 있지, 그지? 어. 많이 길어됩니다. 그러고 보니까 저도 완주하고 씨피 왔는데 이렇게 좀 마실 거 마셔도 될란가요? 저기 밑에 저기 파란 색깔 나 참 좋던데.
오랫동안 찍어놔야겠다. 이 파란색 말고 저쪽 파란색.
육만 원이 아까 전에 삼만 원 해가지고 사만 원. 그 십만 원, 십만 원.
저거 사만 원이면 살게. 저거
이거 아니요, 이거 오만 구천 원.
장사 말아먹을 소리 하네. 블루라벨 오만 구천 원 판다고? 네, 가게 말아먹기 전에 빠르게 태그 바꿨습니다. 맨날 소주만 먹으면 뭐 안 하야. 어. 이거를 오만 구천 원 절단 날 뻔했네. 그냥. 일단 뭐 가격을 제가 저 오만 구천 원 치면 육만 원 잡아도 삼십일만 원을 구해줬으니까는 그 값어치에 맞는 거에 한 절반 정도만 제가 예 보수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지? 답이 없네. 네, 사백 구독자 감사합니다. 덕태에서는 해외로 갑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자, 일단 구독자 사백 감사드리고요. 예. 음, 요게 구천 원짜리 돈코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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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자, 그래서 원래 술 먹으면 안 되는데 대회 이제 며칠 안 남아서 오늘은 어린이날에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음. 오늘 비가 왔고 사실은 아까 아들하고 같이 러닝 하고 나서 너무 산에 가고 싶어서 아, 추억의 장수 기념품 티셔츠 고인 모셔놨던 거 입고 나왔습니다.
아, 어, 그렇네.
사실 절대 안 입으려 했는데
음.
티가 없더라고요.
어,
음, 음, 절대 빨래 안 했다 이런 거 아니에요. 빨래 다 해놨는데.
빨래가 뭉쳐있지, 지금.
어, 아니 뭐 이해하지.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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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그래서 일단 남은 대회를 한번 짚어보면은 당장 이제 이번 주죠. 며칠 안 남았는데 오월 십일 날 부산 오십 케이. 예. 그래서 내일 한 번 더 친구랑 같이 가볼 거예요. 예, 가서 빨리 감사합니다. 우. 와우, 느낌이다.
얘들아, 아,
잠깐만. 그러니까 하도 안 땄다. 날개 교자. 야, 이거 티셔츠 이거 튄다, 튄다. 아유, 맛, 맛있게 먹으면 좋은데.
시원아, 뒤에 숙주, 숙주.
어, 그냥 냅둬, 냅둬.
아, 너무 웃긴다.
어. 자, 그래서 이제 다시 얘기해보면은 당장 이번 주에 아까 말씀드린 부산 오십 케이, 예, 이십이 킬로미터짜리 하나 있고, 그리고 오월 이십오일에 온 가족이 함께 가는 백양산 숲길 건강마라톤 십 킬로미터는 처음 뛰어보는데 마음은 혼자 풀러닝인데 그러면 이제 가족에서 배제되겠죠. 예. 같이 뛰어야죠.
먼저 갈 것 같은 답답해가지고.
아니 아니 같이 뛸 거야.
<laughs>
음, 먹어 먹어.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번 되짚어 볼게요.
파슬리.
유월이 유월 뭐 있지? 아, 김해 숲길. 칠월이 김해 숲길 마라톤이고, 칠월이 음 태전대 혹, 혹서기 마라톤.
아, 간장 안 매워? 오.
그리고 팔월이 아직 안 떴는데 진짜 꼭 친구들하고 신청하려는 것 중에 하나가 지금 팔월 이일 날 있는 장수. 제가 나온 되게 제일 힘들었기 때문에, 예. 장수 쿨벨 페스티벌, 거기에 있는 장수 쿨벨 레이스. 음, 구월은 좀 쉬고, 시월이 제주도 유티엠비 울트라 마라톤 나가야 되고요. 십일월이 저거 신청했어요. 하카다 석양 마라톤. 뭐 절경인가? 하카다 절경 마라톤인가? 예. 그러고 나면 이제 사실상 올해 대회는 끝인데, 작년에 십일월인가 십이월인지 모르겠는데 마지막 대회가 양산에서 전국대회가 있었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 이 몸뚱이로 뛰는 것도 되게 웃기지만은 기록을 신경 안 쓰고 뛰고 있으니까 항상 이제 컷오프를 당할지언정 디엔에프는 하지 말자. 음, 그런 마인드입니다. 남자 가오가 있지 포기하면 됩니까 그거. 어, 저는 살찐 사람도 뛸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요. 음. 하여간
살 빼면 되지 않나?
어,
천재인데 저희 딸 영재인가 봅니다. 손 안 차. <laughs>
<laughs> 미안해. 아, 최대한 안 보이게 하려고 했는데.
음, 다시 한번 네, 사백 구독자 감사드리고, 그 대회에서 마주치면 아는, 아는 척 해주신 분 너무 감사해요. 감사하고 좀 놀래요. 사백 구독자인데도 아는 척 해주신 분 있다는 거 진짜 감사드리고, 하여튼 좋은 밤 되시고요. 사백 구독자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거는, 어, 갑작스럽다게 할 수도 있겠지만은 가까운 해외에서, 예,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가서 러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태꼴 사랑입니다. 오케이.